안녕하세요. 야마!
안녕하세요.
야, 인사해야지, 임마!
안녕.
안녕하세요.
네 얼굴 샹. 네 얼굴도 샹.
에, 니 얼굴?
야, 인사해야 된다고. 야.
안녕하세요. 니 뭐야, 임마. 꺼져, 빨리.
야, 우리 말을 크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야, 내
안녕하세요.
니네 뭐냐고!
저희는 건달입니다. 좋아!
네, 저희는 건달입니다.
오늘은 집 만들기 할 겁니다. 집 만들기.
이번 생존으로 만들기.
아, 저희는 생존 집 만들기. 아, 야, 때리지 마. 이렇게 할 겁니다. 네, 여기 처음 있을, 야, 얘 죽여. 오늘은 좀 시끄러운 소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지금 죽여!
저 새끼가 지금 좀 조용히 해야 되는데요. 네, 지금 43초밖에 안 돼. 네, 그럼 시작할까요?
네 얼굴 샹.
네.
네.
니 얼굴 시작 누굽니까?
야, 너 이름 뭐였지?
네, 저 2499입니다.
네, 이사구구님. 네, 이사구구님.
왜 혼자 말해? 네 얼굴 샹.
아, 진짜 찍고 있어. 조용히 해라.
야, 조용히 해봐.
뒤지고 싶지 않으면 뒤지고 싶지 않으면 너희 조용히 해라.
찍고 있어, 지금.
조용히 해, 너네. 네 얼굴
영창 갈 수도 있다. 야, 이 새끼들아!
야, 현태야, 너 이름 뭐였냐?
자, 가요.
샹.
야, 이사구구님, 진짜.
네 얼굴 샹.
내가 이거, 야, 조용, 야, 너희들 내 곁에서 떠나지 마라.
네 얼굴 샹.
그럼 너희들 안 지킨다. 야, 일단 나무 많이 캐라. 한 명이 50개씩 캐라.
내가 주인공인가?
내가 주인공이다.
내가, 씨.
네 얼굴 샹.
야, 니 얼굴 짱!
야, 때리는 사람들 바로 죽입니다.
야, 씨, 니 어디, 오! 아! 아!
야, 저 새끼 죽일 사람.
야, 내가
야, 우리는 마크 해야 되잖아. 야, 임매정.
야, 이사구
야, 저 새끼
빨리
이리 와.
죽여.
오세요.
야, 스트레스 다 풀어도 돼. 저 새끼 죽여. 어, 죽여. 죽여도 돼.
내가 내려요.
네, 예, 이제 한 30개 모아야 됩니다, 나무.
아, 저 거짓말죠? 이사구구님. 야, 얘들아, 다 각자 다 나무를 캐자.
나무 너무 많이 떨어져.
야, 현사, 너 이름 뭐냐?
야, 저 나무 캐지 마. 저 나무 캐지 마.
네 얼굴 샹.
아씨, 야, 자기, 너 나보고 했지.
아니?
어이, 니 이름 뭐야?
아니!
어이, 니 얼굴 쌍님.
아니!
어이, 니 얼굴 쌍.
영어 안 못 읽어? 영어 못 읽어?
아니, 야, 니 가만.
네, 음식도 구해야 돼요.
어이, 니 얼굴 쌍.
알려줄게. 매직링! 매직링! 매직링!
소리 죽이세요.
어이, 매직 똥파리. 어이, 매직 똥파리님.
소리 죽이세요. 아, 저기, 여기 또라이들이 많거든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야자.
이거 아무도 안 본다,
죄송합니다.
야, 이사구고!
욕해서.
아, 양팀 욕했네.
이사구구님.
뭐?
저기요, 빨리 만들어. 빨랑해.
아, 왜 때려? 때리지 말라고요.
빨랑해.
때리지 말라고요.
빨랑해, 빨랑해, 빨랑해. 빨랑해.
꿀복이 몇 개 캐요?
아, 30개씩. 야, 때리지 말자.
근데 왜 머리 왜 염색했어요?
야, 때려, 때려. 때리지 말라고!
왜 염색했냐고!
야, 때리지 말라고.
내가 묻잖아.
때리지 말라고, 이놈아. 막, 이놈아. 영창 간다.
아, 왜요? 아, 때리지 말라잖아요.
빨리 나무나 캐요.
알았어.
알았어요 하는 사람 누구예요? 알았어요 하는 사람 누구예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죽었어요?
네, 때리지 마세요.
저도 안 때릴게요. 저 새끼 죽이러 갈래요?
아, 니 얼굴 쌍.
아!
이사구구님, 저 안 때릴 거죠?
니 얼굴 쌍 새끼.
네.
저 안 때릴 거죠? 저 안 때릴 거잖아요.
네.
그럼 저가 때릴게요. 나 때리지 마세요.
너 때리지 말라고.
싫어요. 안 돼요. 아, 진짜.
어디라, 개새끼야.
이 얼굴 쌍님.
아, 왜?
나 다녀, 가자, 저.
매직님.
야, 너 우리 팀 못 들어온다.
나 어차피 안 꼈잖아.
봐줘, 봐줘.
어?
미안해. 아니, 넌 아예 이제 그 드래곤볼을 못하는 거야.
어차피 안 꼈잖아.
너 이제 우리랑 못 논다.
난 니네가
나무 빨리 캐요.
매직님, 뭐예요?
아, 이사고구 씨 좀 도와주세요.
왜요?
아니,
그러면 내가 때려줄게요. 내가 올라가, 올라가.
야, 하지 말라고. 나 지금 연예인.
다 이제.
최인호 씨 나가세요.
아, 왜요?
야.
알았어, 이제 안 때려.
아, 계속 때려, 누가.
야, 건달님이라고 해.
건달 씨 나가.
아, 왜요? 아, 진짜.
나대지 말고 나가.
야, 야, 야.
나가면 니 못해.
야, 매직님, 니 비켜봐, 내가.
내 맵이야. 서인정 맵이야. 저기 매직 씨. 야, 뭐였죠 이름이?
매직씨요.
쌍 매직 씨.
리얼 쌍님. 에이, 리얼 쌍님.
아, 왜 계속 나한테 매직.
제일 먼저 만드는 사람 내가 잊지 않는 소고기 줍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일 많이 모은 사람.
몇 개 모으셨습니까?
이게 뭐야? 니를 죽이면
저 15개 모았습니다.
야!
아, 저 16개 모았다 합니다.
저 이제 11개 모았습니다.
아, 계속, 건달님이 저 때려요!
건달씨 죽고 싶어요?
아니요.
실제로 죽고 싶어요?
내 사랑을 받아들여, 건달님!
야, 야, 야.
하나님.
야, 나보고 하는지? 하는지 사랑을 받아주라고.
제가 죽이러 갑니다.
아, 저가 지금 쫓아오고 있어요.
아, 왜요? 아, 이제 안 죽일게요, 제발.
제 사랑을 받아주세요, 건달님. 여기요, 꼭.
네, 고마워요. 내가 받아줄게, 니 죽이면.
아, 싫어!
야, 얘 죽여, 이 녀석 안 되겠다.
싸다구! 싸다구, 싸다구!
아, 싫어!
난 쌌지.
아.
아, 왜?
야, 마크 만들어. 야, 니부터 때리는 사람 이제 우리 팀에서 해킹, 우리 팀에서 빠진다.
야, 유라가 10살 깔아. 야, 그냥 내 맵으로 들어오자, 다 나가.
난 니맵 안 떠.
싫어, 야. 우리 님에 맞어.
아니, 한번 봐봐, 한번 뜨나, 뜨나.
싫어.
야, 한번 뜨나 봐봐, 이제.
딱 한 번이다.